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와본 곳은 삼겹살만 시켜도 한상 가득 스끼다시가 나오는 음식점에 한번 와봤어요. 삼겹살만 시켰는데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이 나오는 식당. 와, 정말 여기가 천국 아닐까요?
여기 이렇게 육회도 주세요. 음. 삼겹살집에서 이렇게 로제 파스타도 나와요. 음. 오, 파스타 진짜 맛있네. 김치 부침. 오, 와. 와, 이것도 맛있다. 김치 부침개 되게 이 삼겹살 기름하고 합쳐져가지고 되게 바삭바삭? 어, 바삭바삭한 김치 부침개. 진짜 김치전은 그냥 김치랑 밀가루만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요, 김치전은. 음. 꽃빵 진짜 여기 오면 한식, 일식, 양식, 중식 다 먹는 것 같아. 다 느낄 수 있어요. 음. 어, 근데 저 꽃빵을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음, 이런 맛이구나. 맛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초밥하고 롤도 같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김치 초밥하고 연어 초밥하고 롤 이렇게 나오는데, 너무 여기가 막 이렇게 많이 준다고 해서 막 대충대충 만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진짜 이쁘게 만들어서 주세요. 음, 음식도 이쁘게 만들어서 주셔가지고. 음, 맛있다. 저희 동네? 동네 보면은 요새 삼겹살이 일 인분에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정도 하잖아요, 일 인분에. 근데 여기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에 이렇게나 많이 나오는, 그냥 땅 파서 장사하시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우선 소금에 그냥 찍어서.
이렇게 묵은지 초밥하고 삼겹살하고 같이. 음. 막 친구나 아니면 연인들끼리 막 만나면 막 뭐 먹을지 막 되게 고민하잖아요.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그럴 때 여기 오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메뉴가 너무 많아가지고 한 방에 해결되니까. 음. 아니, 후식으로 이렇게 김치말이국수도 주시거든요. 너무 한, 한 대접이야. 아, 상큼. 음. 메뉴가 이렇게 많은데 진짜 하나하나가 다 너무 맛있어요. 정성이 들어갔어요. 음, 게장도 이렇게나 커요. 원래 식당 가면 되게 작은 게장? 작게 나오는데 여기 이렇게 커서 먹을 게 많아요. 와. 음. 한 개 일어나서 편집 좀 하다가 그러다가 여기를 알게 돼가지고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오는데 한 한 시간? 한 시간 걸렸나? 응. 한 시간 걸렸는데 그냥 오늘 하루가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진짜 푸짐하게 어디서도 솔직히 이렇게 푸짐하게 먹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